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마스터님,
아, 네.
제가 이제 한 두 달 알게 됐잖아요.
아, 네.
혹시 인상이 강해 보인다는 소리를 좀 들은 적 없으세요?
인상이 강해 보인다고요?
많이 들으시잖아요. <laughs>
아니, 나같이 이렇게 복 들어오는 얼굴이 어떻게 인상이 많이, 피부 하얗지, 쌍꺼풀 있지, 동글동글하지.
아, 눈썹하고 나서 더 강해졌어요.
아, 아니, 그런 얘기 들, 아니, 얘기들은 제가 종종 듣는데, 어, 저 그런 사람 아닌데요.
<laughs>
<laughs>
아니, 제 와이프가 예전에 마스터님 영상으로만 봤을 때는 일본 야쿠자신 줄 알았다고.
네. 아, 아, 네, 이게 팔찌 때문에 그래요.
아.
제가 팔찌 이거 말씀드렸죠. 팔찌의 사연. 네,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약간 인상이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더 뭔가 강한 인상이 좀 있어요. 뭔가 되게 세 보일 것 같고. 그런데 원래부터 어렸을 때부터 그런 강한 인상이셨나요?
제가 한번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제가 만났을 때는 음.
네.
처음에 귀여웠어요. <laughs> 귀여웠는데 그 눈매는 진짜 살아있었습니다. 그 눈, 네, 눈매 때문에 좀 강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살아있죠, 제가 눈이. 네, 쫙. 네.
그러면 그런 강한 인상이라는 것도 결국 다 본인의 철학이나 생각이 그 얼굴로 드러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어,
왜 그런 강한 눈매를 가지게 되셨다고 생각을 하세요?
제가 뭔가를 이렇게 꼭 일뿐만이 아니고 뭔가를 이렇게 갖고 싶은 게 생기거나 하고 싶은 게 생기거나 그런 목표가 생기면은요, 그걸 이루기 위해서 역플랜을 막 짜봐요. 이거 바로 전 단계는 뭘 해야 되고 전 단계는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그러면서 시작점이 나오죠. 그 시작점을 계산을 하고 다시 한번 목표까지 한번 또 시뮬레이션을 막 돌려보거든요. 그러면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수만 가지의 상황을 압축을 시켜요. 그 생각을 제가 엄청 많이 어렸을 때부터 해왔어요. 진짜 예를 들면 어렸을 때 엄마한테 용돈 천 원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엄마가 천 원을 나한테 예쁘게 줄까? 그러면 옆에 가서 안마도 해드리고 설거지도 해드리고, 그때 우리 진짜 어렸을 때는 뭐 콩나물 사오라 그러면 오백 원어치 사오라 그러면 콩나물 막 사러 갔다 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 일을 엄마 저녁에 콩나물 국 먹고 싶어. 그러면 누군가 사와야 되잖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제가 만듭니다. 네. 그럼 그렇지.
잔돈은 너가 해, 여기까지.
잔돈은 네가 해. 그 이거 이런 상황을 제가 나름대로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그런 상황을 만들고 노력을 했죠.
<laughs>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살면서 이제 크다 보니까 이제 일들이 좀 더 명확해지고 무게감 있게 커지고 돈도 걸리고 이러다 보니까 일적인 것도 걸리고 하다 보니까 매 순간 신중할 수밖에 없고 꼼꼼해야 되고 많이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렇게 눈빛이 이렇게 초롱초롱한 것 같습니다. 네.
사업하면서부터 이렇게 좀 더, 더 강하게 카리스마가 있어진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에서도 직원들한테 보여지는 것도 있고 또 일적으로도 미스를 내면 안 되기 때문에 해서 강해졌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책임져야 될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일이 잘못되면은 책임져야 될 사람이고, 일이 잘 돼도 박수 받아야 될 상황이니까 항상 눈매 살아있게.
마음은 따뜻한 남자입니다.
아, 따뜻합니다.
<laughs>
네. 고기 잘 구워주잖아요.
아, 네.
강한 인상으로 인해서 뭐 생겼던 장점, 뭐 단점 에피소드가 있, 있나요?
아, 일단 장점은요, 쇼핑 같은 거라든지 혹은 뭘 사러 갔을 때, 그다음 뭘 먹으러 갔을 때 사글사글하게 제가 잘해요. 어딜 가든 간에. 그러면은 항상 이렇게 단정하게 하고 가서 인사 잘하고, 아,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혹은 제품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분들이 그런 거 너무 좋아해 주셔갖고, 아, 저 어딜 가든 다 기억해요.
그리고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한번 가, 가면. 네, 네. 아, 그때 그분 이러면서.
진짜. 네. 맞아요. 그리고 저, 제가 그래서 이 라인 저 역삼일동 제가 반장인데요.
네.
네. 여기 상가 상인분들이 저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네.
인상이 강해서 그게 또 장점이네요. 또 알아봐 주시고.
그리고 또 장점은 이제 제가 진짜 저 백화점 가서 엄청 잘 깎거든요.
백화점 가서 깎는 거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아, 백화점 다 깎입니다.
음.
예.
네. No sale 브랜드는 안 깎이는데 웬만한 데는, 그러니까 한 개 사서는 안 깎이는데 여러 개 사면은 깎입니다.
무조건 깎거든요. 네네. 다 깎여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여기는 항상 이제 민망하니까 계산할 때 되면 나가 있고 저 제가 이제 다 깎아요. 예.
아, 나 그런 거 못해.
어, 진짜 못 깎고 그냥 다 달라 그래. 이거 많이 사잖아요.
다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건 많이 사니까.
저는 고르고 깎으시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아, 그리고 단점은 뭐냐면은 밖에 나가서 술 먹잖아요. 술 먹으면은 시비 아닌 시비가 좀 걸려요. 이렇게 좀 시비.
진짜요?
예, 옛날에는 근데 요즘은 제가 이제 유튜브 하니까 이제 그냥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착하게 네.
그냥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는데 옛날에는 술 취해서 그냥 눈이 또 크니까 <laughs> 뭘 쳐다보냐고.
<laughs>
그때는 이제 유튜브를 안 할 때니까 뭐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laughs> 치고받고는 아니지만 그런 사소한 시비 같은 거, 그러니까 술 취하신 분들, 맨정신에 그러신 분들은 없고요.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것도 있지만 직원들이 너무 좀 세 보이니까 다가와서 얘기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거 좀 있어요. 맞아요.
예.
직원들이 저 되게 무서워해요. 저 그렇게 안 무서운데 <laughs> 와서 이렇게 말 한마디 하려면은 진짜 저 앞에서 삼십 분 동안 막 고민하고 고민하고 들어와서 얘기하더라고요. 네, 들어보면 별 얘기도 아닌데.
그럼 혹시 클라이언트들 중에서는 좀 어려워하신 분들 없었나요?
아, 손님분들은 저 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보통 다 어려워. 열 분 중에 한 여덟 분이 저를 어려워하시는데 왜 어려워하시는지 네, 되게 좋아하세요.
어려워하시면서도 되게 좋아하셔.
되게 좋아하시는데 어려워하는 게, 근데 제가 생각해보면은 부탁하는 입장이니까 아무리 이제 뭐 내가 돈을 지불하고 뭔가를 이렇게 일을 맡기는 거지만 그래도 내 일을 잘해달라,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건 인상 때문은 아니고 그냥 그런 차원에서 좀 이렇게 저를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말 돌려서 못 하거든요. 그냥 아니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막
어찌됐건 이것도 하나의 영업인 거고 그 고객들이 계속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고객 입장에서 또 기분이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뭐 리스크는 없으세요?
저는요, 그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안 될 거를 그냥 순간에 말로 넘겨가지고 어, 나중에 뭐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갔다 나중에 안 되면은요, 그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가 그 나중에 그 한순간 때문에 다 무너지거든요. 그쵸?
그분의 시간을 깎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러니까 애당초 처음부터 안 되는 거 안 된다, 보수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분이 그게 마음에 안 들면 어쩔 수 없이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 되려 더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큰 돈이 걸린 일이니까 아무래도 정확하게 하는 게 낫다고 저는 봅니다. 아, 저희가 진짜 사실 이렇게 막 좋은 얘기만 하면은 아, 나중에 막 십억 더 받아드릴게요, 뭐 임대도 막 더 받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얼마든지 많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는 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앞으로도 저희가 갈 길이 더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못한다고.
네, 그럼요. 저희 앞으로 최소 십 년 더 해야 되거든요.
<laughs>
저희 이제 여기 이제 사십일, 사십일이고 제가 삼십구인데 십 년은 더 해야 되는데.
계속 유튜브에서 제 나이 강조하시네요.
아, 네. 아니, 우리 십 년 동안 더 해야 저희 애들도 유튜브에 나오잖아요, 브이로그에.
<laughs>
근데 저희가 뭐 그 눈앞에 있는 돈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스터님의 인상에 대해서 좀 저희가 알아보았는데요. 본인의 이렇게 인상 얘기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니, 전 어, 잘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를. <laughs> 네.
원래 샤워하고 나서 음, 잘생겼어 이러면서 머리 드라이하고 최고야 이러면서 어,
네, 아, 맞아요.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 타다다다닥 하고 드라이 촥 하고 스킨 촥 하고 너 너무 잘생겼어. 예, 늘 그러거든요. <laughs> 근데 늘 그게 자신감이에요. 제가 잘생겨서 잘생겼다고 하는 게 아니고 저한테 저는 이제 최면을 걸고 주문을 걸어요. 그래야 제가 어딜 가서든 당당하고 제가 갖고 있는 생각, 가치관, 그리고 말의 힘이라는 게, 그러니까 흐지부지 얘기를 하면은 누가 저를 신뢰를 해주겠어요. 제가 자신감을 갖고 진짜 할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얘기를 하고 그게 뒷받침이 되고 그걸 실제로 이뤘을 때 그런 걸 저한테 매일매일 제가 최면을 걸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떤 거?
그러면서 또 하나 한마디 있잖아. 나랑 결혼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
나랑 결혼했으면 어디 어디 어느 딴 집까지 커튼 빨고 있을 수도 있어요.
맨날 얘기하는. <laughs> 네. <laughs>
<laughs>